오늘 사월 십칠일 토요일 열 시입니다. 오전. 우리 엘에이는 지금 금요일 저녁 여섯 시가 좀 지나고 있겠네요. 오늘은 송도 해수욕장에서 어, 조금 나와서 여기 시립중앙도서관 꽃길입니다. 꽃이 너무나 예쁘게 피어 있길래 어, 도서관에 왔다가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꽃을 한번 즐감해 보려고 여기 나와서 지금 어, 찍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어, 음악도 트시고 가시네요. <laughs> 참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오늘의 말씀은 제가 이 꽃들과 함께 누가복음 십칠 장 삼 절 말, 삼 절 말씀으로 여러분들하고 지내려고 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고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